안녕하세요. 사과농부줌마입니다. 요즘 꼬막이든 피꼬막이든 맛있는 시기인데요. 꼬막도 마찬가지이고 피꼬막도 마찬가지로 해감시키지 않고 탱글탱글 삶는 법과 맛있게 먹는 법 함께 하겠습니다. 우선 피꼬막을 고무장갑을 끼고 여러 번 깨끗이 씻어줍니다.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여러 번 문질러서 씻어주면 되겠습니다. 피꼬막에 들어갈 양념으로는 진간장 3분의 1컵, 마늘 4-5쪽, 통깨 1수저, 고춧가루 1수저, 참기름, 대파 한 대 정도 이렇게 준비하면 됩니다. 꼬막 탱글탱글하게 잘 삶기 위해서는 물을 이렇게 끓이지 마세요. 만약에 물이 이렇게 끓고 있다면은 찬물을 조금 부어줘서 좀 잠잠하게 한 후에 꼬막을 넣어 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또 하나의 키포인트입니다. 꼬막을 넣어주고요. 한쪽 방향으로만 저어주세요. 알이 한쪽에 몰리기 위해서 한쪽 방향으로 저어주는 겁니다. 물은 피꼬막 1kg 기준으로 맥주컵 5컵 정도만 넣어주면 됩니다. 꼬막이 입이 하나 둘 이렇게 벌리고 나고, 그리고 물이 어느 정도 탁한 물이, 약간 탁한 물이 보일 때 요때 불을 꺼주시면 됩니다. 너무 삶지 마세요.
그래서 나머지 잔열로 의해서 꼬막이 알이 익도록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한 1, 2분 정도 기다려 줄게요. 자, 한 2분 정도 지났습니다. 이제 꼬막을 건져 볼게요. 그리고 꼬막 삶은 물은 절대 버리지 마세요. 요긴하게 사용이 되거든요. 자, 삶아진 꼬막 한번 보겠습니다. 수저를 이 밑구멍에다가 사이에 넣고 이렇게 비틀면은 까집니다. 자, 이거 보세요. 꼬막이 탱글탱글하게 잘 까졌죠? 하나 더 볼게요. 자, 이렇게 잘 까졌습니다. 까진 피꼬막을 보면 이렇게 뻘 같은 게 있어요. 그리고 또 까다 보면은, 꽁지에 까다 보면은 껍질에서 나온 부스러기들이 조금씩 달라붙어 있거든요. 이런 것들을 한번 제물에다가 한번 씻어줘야 됩니다. 그래서 삶은 물을 가만히 부어줘요. 피꼬막을 이렇게 뒤적뒤적해서 씻어내면은 뻘 같은 게 떨어져 나가거든요. 그래서 또 이렇게 살 건져줘요. 그리고 이 물을 또 가만히 가라앉힙니다. 가라앉는 동안에 이제 재료 손질할게요. 대파를 쫑쫑 썰어줍니다.
자, 깔아앉힌 꼬막물을 꼬막이 잠길 정도로 부어줍니다. 이거 보세요. 꼬막에서 나온 이렇게 부유물들이 이렇게 깔아앉아 있죠. 그러면 맑은 물만 위에 뜨게 되는데 그 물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마늘을 넣고요. 자, 대파도 넣고, 대파는 취향껏 넣으시면 됩니다. 자, 여기다가 진간장 3분의 1컵, 그리고 고춧가루, 그리고 통깨 넣고 이렇게 고루 섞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참기름 쳐주고요. 자, 다 됐어요. 꼬막이든 피꼬막이든 삶은 물을 이용을 해서 이렇게 자작하게 국물이랑 함께 양념을 하면은 목 넘김도 좋고, 그리고 먹었을 때 바다의 향을 더욱더 즐길 수가 있답니다.